자, 본문 4. 우리는 그것을 우정이라 부릅니다. 제니의 이야기. Will you be my date for homecoming? 자, 뭐죠? Homecoming day 때 내 파트너가 되어줄래? 자, when one of my best friends, Alan, asked me this question. 자, one of가 나왔으니까 뭐예요? 여러 개 중에 한 개죠. 그래서 뒤에 뭐가 나온다? 당연히 복수 명사가 나와야 돼요. 여러 개 중에 한 개니까. 즉, 내 가장 친한 친구들 가운데 하나인 알렌이 자, ask A, B, A에게 B를 묻다. 자, 나에게 자, 이 질문을 했을 때 it didn't take me more than a second to say yes. 자, take 시간 to 이렇게 돼요. 자, 아까 전에 우리 spend가 있었는데 take도 마찬가지예요. Take도 시간이나 노력이나 돈이 듭니다. 뭐 하는데? To 부정사 하는데. Spend는 ing였는데 take는 to가 옵니다. 그러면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니까 자, me는 내가 yes라고 말하는데 1초 이상이 걸리지 않았다 이 말이죠.
네.
그죠? 정확하게는 요거는 가짜 주어, 얘가 진짜 주어가 되겠죠. 내가 homecoming day 때 내 파트너가 되어줄래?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나는 yes, 그래! 그렇게 하는데 1초도 걸리지 않았다. 바로 얘기를 했다.
홈커밍이 어떤 거예요?
뭐 갔다가 이제 오랜만에 이제 고향에 와서 아니면 학교에 와서 뭐 이렇게 동창회식으로 하던, 그러니까 말 그대로 homecoming이니까 멀리 있다가 이제 오는 거죠. 자, 그날 밤은 turned out 뭐뭐 이미 판명되었다, 뭐 이미 판명되었다, 훌륭했다, as 뭐대로, as는 뭐뭐대로, 내가 예상했던 대로 아주 훌륭했습니다. 자, to be. 자, the night turned out to be great as I expected. 내가 예상했던 대로 그날 밤은 아주 훌륭했다. 자, we had so much fun. 자, 우리는 아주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뭐 하면서? Dancing 하면서 1번. 그리고 enjoying 하면서 2번. Each other's company.
자, 뭐죠? 우리는 춤추고 또, 자, 서로가, 자, 이거 company는 원래 여기서 이제 동행, 뭐 이걸, 자, 뭐 이게 뭡니까 이거? 친구 이런 개념이니까 동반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each 요 있네. Each one, enjoy each other's company니까 서로의 동행임을, 즉 함께 있음을 즐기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춤추고 함께 있음을 즐기면서 무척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 요거 병렬 구조로 이어져 있습니다. 분사 구문이에요. 둘 다. Dancing, enjoying 분사 구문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동시동작. 앨런은 훨씬 더 신나 보였습니다. 신났습니다. 자, even이 비교급을 꾸며주네요. 우리 비교급 꾸며주는 거 뭐 있었습니다. 밑에 보면 much, still, far, a lot. 그죠? Even도. 자, 요 다섯 가지는 비교급을 꾸며준다라고 되어 있고요. 앨런은 무척 신났습니다. 나보다, I was보다. 뭐 하면서? 그래서 나를 그의 친구들, 모든 친구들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자, introducing도 우리 분사 구문으로 사용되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쓰면 쓸까? 자, 그래서 and 쉼표 찍고 and he introduced me blah blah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분사 구문으로 쓰였습니다.
잠시만요. 분사 구문이랑.
네, 분사 구문입니다. 자, 여기 밑에 보면 여기 또 표시되어 있죠? 분사 구문. 자, walking me home. 나를 집에다 데려다 주면서 이렇게 했네요. 자, 요거는 뭡니까? 여기 보면 while he walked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죠? 자, 나를 집으로 데려다 주면서 while as를 쓰자. 만능 as 씁시다. 만능 as. 오케이. 자, as he walked me home인데 접속사 떼고 주어 떼고 walking 이렇게 분사 구문을 만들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사 구문이 됩니다. 나를 집으로 데려다 주면서 앨런은 나에게 말했습니다. That 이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접속사 that 생략해놨고 It was his first time. 자, 첫 번째였다. 처음이었다.
학교 댄스 축제에 오는 것이 처음이었고 he felt like any other student. 다른 학생들처럼 느껴졌다라고 자, 말했습니다. Feel like는 뭐뭐처럼 느끼다. 자, listening to this broke my heart since I was one of the bullies who had given him a hard time. 자, 이 말을 듣는 것이, 자, listening to this, 이 말을 듣는 것이, 자, 동명사 주어, 이 말을 듣는 것은, 자, 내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one of가 나왔네. 또 여러 명 중에 한 명이죠. Bullies가 뭡니까? 괴롭히는 사람이죠.
네.
어떤 괴롭히는 사람입니까?
학교
자, 그에게 give AB, 그에게 힘든 시간을, 즉 힘들게 했던 사람들 가운데 한 명이었기 때문에. 그죠? 자, one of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당연히 복수명사 es가 붙었죠. Y를 I로 고쳐주고 es. Who는 뭐로 쓰였습니까? 주어 역할하는 관계 대명사로 쓰였죠. Who. 물론 that으로 써도 됩니다. 나는 그가 힘든 시간을 겪게 한 괴롭히는 사람들 가운데 한 명이었기 때문에 그 말을 듣는 것이 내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죄책감이 느껴졌다라는 거죠. 자, I am deeply ashamed of this. 자, 나는 이것을 매우 부끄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까지만 해도 나는 어리석게도 have make, 자, had made fun of, make fun of가 놀리다라는 뜻이니까 나는 학생들을, 장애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을 놀려왔었습니다. 놀렸었어요.
확실히.
<laughs> 진짜. Be ashamed of, 뭐뭐를 부끄러워하다. 자, 그리고 부끄러워하는 건 현재고 작년까지는 자, 뭡니까? 괴롭혀 왔으니까 요거는 과거 완료 시제를 사용해 줬습니다. Had made, 과거 시제는 과거 완료 시제를 사용해 줬습니다. 장애가 있는 학생들을 놀리고 괴롭혀 왔습니다.
I thought there was nothing to learn from them. 자, 나는 생각했어요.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That 생략해 놨고 아무것도 없다. nothing이니까. 뭐? 그들로부터, 즉 장애를 갖고 있는 학생들로부터는 배울 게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I was afraid. 나는 that 이하가 두려웠습니다. 내 친구들이 would turn against me. 나에게 돌아설까봐 두려웠어요. If 뭐 한다면 내가 talk to an intellectually challenged boy. 내가 지적으로 장애를 겪고 있는 아이와 이야기를 한다면 내 친구들이 나에게 등을 돌릴 거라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자, 물론 자, that은 자, 생략할 수 있죠. 왜냐하면 앞에 하고 똑같아요. 자, 목적격인 접속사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요거는 뭡니까? If 주어, 자, 동사의 과거형, 그리고 주어 우슈쿠마 동사 원형. 이거 뭐죠? 가정법 과거의 형태가 되겠죠. 내가 지적으로 장애를 앓고 있는 소년, 이런 식, 소년 이렇게 되겠어요. 부사, 형용사, 명사의 구조가 되겠네요. 부사가 형용사 꾸며주고 형용사는 또 명사를 꾸며주고. 내가 지적 장애를 겪고 있는 아이에게 말을 건다면 내 친구들이 등을 돌릴 거라고 내가 생각을 했던 거고 두려웠던 거죠. 가정법으로 이거를 가정법으로 보지 않고 우리 책에는 그냥 그대로 직설법으로 봤네요. 내가 만약에 근데 시제가 과거니까 다 과거로 써줬네요. 그럼 요거를 없애버리겠습니다. 가정법으로 보지 말고 그냥 직설법으로 바로 볼게. 내가 지적 장애를 겪고 있는 아이에게 말을 건다면 아이들이 나에게 등을 돌리지 않을까 두려웠다. 그냥 직설법으로 바로 해도 되겠네요. 그죠? 굳이 가정법 안 해도 되겠네요.
저 화살표 다 없애야 돼요.
어?
맨
아니, 화살표 그대로 다. 자, 그대로 가겠습니다. 그냥 시제 일치를 해줬습니다. 시제 일치. So 그래서 내가 처음 알렌을 작년에 학교 식당에서 보았을 때, 자, 보았을 때, 자, 내가 보았고 그리고 그가 내한테 물어봤어요. If 뭐뭐인지 아닌지죠. If는 이때는 뭐다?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그가 내 옆에 앉아도 되는지 물어봤을 때 나는 그를 비웃었다라는 거죠. Make fun of는 비웃다, 놀리다. 해석은 뭐뭐인지 아닌지. 그가 내 옆에 앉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봤을 때 내가 비웃고 말았다라는 거죠. The people around us laughed so much that he ran away. 자, 내 주변에 사람들이 아주 크게 웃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는 달아나 버렸다. 자, so that 구조가 보이네. So that 구조 뭐죠? 너무 뭐뭐해서 땡땡땡 하다. 땡 다시 해서 땡땡땡 하다. 자, 내 주변의 사람들이 너무 크게 웃은 나머지 그 알렌이 도망가 버렸다라는 뜻이었죠. 자, so 되겠습니까? So that 구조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결과의 표현.